태블릿 PC 문제로 매불쇼에서 굉장히 길게 얘기를 했어요. 오늘 제가 이 PT도 준비해 가서 만약 제가 국회에 나가게 되면은 뭘 얘기했을까? 예, 간단하게 그 사진 찍혀 있는 거하고 지문 삭제한 거하고 제가 이 전화번호 문제 제기했었는데, 최욱 MC부터 이언주 의원, 뭐 최진봉 교수, 오윤혜까지도 이렇게 쉬운 거를, 이 쉬운 거를 왜 안 다루냐, 민주당에서는. 그리고 결론적으로 아마 내일 청문회에 제가 아마 참석을 못하는 결론이 난 것 같은데, 물론 또 최 교수는 내일 만약에 현장에서 장시호가 안 나오면은 현장에서 부를 수 있다고 얘기도 나오는데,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세게 반대하고 있다. 정청래, 박지원 등이 정말 거의 목숨 걸고 반대한다는 지금. 근데 제가 나가고 안 나가고 그 문제가 아니잖아요. 뭐 제가 국회 못 나가서 환장한 사람도 아니고.